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코인에서 포크된 코인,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에스브이, 비트코인 골드에 대해서 이 삼형제에 대해서 볼 건데요. 중국 코인이기도 한데 어제 제가 영상 찍고 둘 다 십 퍼센트 안팎에서 그리고 십오 퍼센트까지 수익 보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오늘 다시 영상 찍어서 타점 어떻게 잡아가셔야 되는지 돈 버는 매매 정보 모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투자라는 게 좀 맘 같지 않으실 것 같아요. 주식장부터 시작해서 부동산, 그리고 코인 시장도 이제 저점에서부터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물려 계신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 저도 트레이더로 한 팔 년 가까이 일하면서 초반에는 수익을 많이 보다가 올바른 매매가 아니라 베팅을 시작을 하면서 돈도 잃어봤고, 그렇기 때문에 돈 잃는 마음 어떤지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 경험들을 발판 삼아 올바른 매매로 욕심내지 않고 하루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수익 꾸준히 보고 있고 수익금은 현금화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유월 달에 이렇게 제가 현금화한 수익금 보시면은 이게 절대 작은 금액이 아니에요. 그런 팔 년 경험 그리고 이 투자 시장에서 살아남은 노하우 영상에서 모두 오픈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비트코인 보고 가셔야죠. 장상황 알려면 비트코인 보셔야 되는데, 비트코인 일 개월 반 동안 하락 나온 모습, 그 이후에 이 일 동안 이 하락분에 대해서 다 쳐 올리는 모습이었죠. 급등 이후에 이 박스권 상단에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는데, 제가 이전에 삼천이백만 원 라인대만 깨지 않는다고 그러면 언제 나와도 일월 달부터 쭉 이어온 상승 추세에서 조정이 나온 거다. 단순 조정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셔라. 그러면서 여기서 조정 나왔을 때 이 이후에 반등 나온다 그러면 우후죽순 우리 알트코인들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지난주 일요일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제 예상과 똑같이 지난주 일요일 지나고 어떻게 됐어요? 월요일부터는 알트 불장, 알트 랠리가 이어졌고 지금은 하나도 빠짐없이 빨간불 들어와 있는 알트코인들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계좌에 들어가 있는 코인들도 이제 반등이 나왔을 텐데요. 반등장에 내 계좌 왜 이러지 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고점 매수를 해서 그래요. 그래서 대부분 문자 주시는 게 하는 말들이 난 그게 고점인 줄 몰랐어 라고 하시고, 난 지금 차트도 볼 수 없기 때문에 어디를 추매 타점으로 잡아야 되는지 몰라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고점 매수 절대 하시면 돈 버실 수 없어요. 위에 번호로 칠 번과 함께 보유자산이라던가 아니면 코인명 평단가, 코인 관련 질문 어떤 시간에라도 보내주시면 팔 년 넘게 트레이더로 일하면서 심적으로 돈 잃고 힘들었을 때 트레이더인데도 불구하고 내 돈 복구하겠다는 생각에 이성적인 판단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손실로 이어졌는데 지금은 이렇게 성장해서 영상도 찍고 좋은 영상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단타장에는 지금 수익 파티죠. 그래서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도움 드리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이성적인 판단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릴게요. 문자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는 분들 도움 받으시고 잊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셔야 제가 영상 꾸준히 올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눌러주세요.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사실 비트코인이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수 있고, 지금 시총이 가장 작은 비트코인 골드를 좀 주목을 하셔야 돼요. 이 셋 중에 지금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이날 거래량 터지면서 거래량 없이 쭉 하락 추세 이어간 모습, 전형적인 매집이 들어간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목하셔가지고 대응하신다 그러면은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는 코인이고, 지금 이십일선 위로 안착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상승력 발휘해서 이 장세가 이어진다 그러면 이만 이천 원까지도 노려보실 수 있는 코인입니다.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만 구천 원에 저항받고 떨어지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단기간 보시는 건 만 구천 원까지만 보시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너무 이 종목, 세 종목들 포크된 종목인데 비트코인에 지금 저점 부근에서 너무 횡보를 오래 길게 하고 있었다 보니까 사실상 이 코인들은 중국 코인이라 중국 개인 시장이 개방될 때까지 들고 있다 그러면은 수익은 무조건 볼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근데 당연히 타점은 잘 잡고 들어가셔야겠죠. 그래서 혹시라도 물려 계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칠 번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개인의 포트에 맞춰서 도와드릴 거고, 제가 이런 종목 타점 잡아드릴 건데 사실상 많이 도움은 못 드리고요. 저도 바쁘기 때문에 하루에 한 코인 정도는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들어가는 자리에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지정해 드릴 거예요. 아, 보시면은 칠 번과 함께 단타 원하시는 분들 지금 수익 같은 경우에는 일요일에 들어서 월요일에 파셔가지고 십오 퍼센트 수익, 그리고 이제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에 들여서 토요일에 수익 보고 나오셨을 때 이십 퍼센트, S 같은 경우에는 사 일 정도 소요가 됐어요. 그래서 사십 퍼센트 수익 받습니다. 제가 약속드릴 수 있는 건 바쁘기 때문에 한 코인 정도는 제가 들어가는 자리에서 매수가 매도가 드릴게요.
그랬을 때 일주일로 따져봤을 때 구십 퍼센트 이상 수익 지금 장에서 약속드릴 수 있고요. 절대 작은 수익률 아니기 때문에 코인들 받아가셔서 수익 보셨다 그러면 인증해 주시고요. 문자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세요. 지금 비트코인 반등 나오면서 한 종목도 빠짐없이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 장이 좋아지는 모습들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거시적인 관점으로 볼 때는 블랙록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 신청을 하면서 우후죽순, 위즈덤 트리도 그리고 인베스코, 발키리까지도 비티씨 현물 이티에프 상장 재신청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 나오기 때문에 좋아졌다고 볼 수 있고, 파월 의장이 또 나와서 뭐라고 했냐면 암호화폐 자산 지속력 있어 보인다라고 얘기를 해주었어요. 파월 의장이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는 이유가 없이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파월 의장 한마디에 시장이 움직이기 때문에 에스이씨 측으로 인해서 암호화폐 시장이 죽어가니까 지금 암호화폐의 상승을 북돋아 주려고 고려해서 파월 의장이 이렇게 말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한 중국 시장 개방이 있고 홍콩이 암호화폐 패권을 가져올 것이기 때문에 중국 거대 자본 다시 들어온다 그러면 우리 중국 코인들 비트토렌트, 뭐 비트코인에스브이 삼형제들 다 올라갈 수밖에 없는 코인들, 그리고 트론까지도 올라갈 수 있고 가스 네오 이런 코인들 잡아가신다 그러면 칠월 때까지는 우리 정말 수익 파티예요. 이런 게 기회 줄 때 우리가 시장에서 반등장에 수익 무조건 예수금 늘려나가셔야 내가 물려있으신 종목 대응해 나갈 때도 탈출하실 때 수익 극대화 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요. 아직 반감기가 오진 않았지만 우리는 네 번의 이 시장에서 반감기를 거쳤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선반영이 돼서 반감기가 조금 더 일찍 다가올 수 있다. 장, 이전 반감기에는 뭐 보통은 이십 배, 삼십 배가 올랐었는데요. 이전 반감기에는 네 배 정도밖에 안 올랐습니다. 그래도 네 배 정도라도 사백 퍼센트가 오른 거기 때문에 사실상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거는 이 반감기까지다. 그래서 우리 결국에 투자하는 이유가 돈이에요. 묵혀놓으려고 시간 낭비하려고 하려면은 적금을 하셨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돈을 목적이라 그러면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무조건 알트코인들 잡아서 타점 잘 잡아서 들어가신다 그러면 수익 매일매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선생님 도움 받을래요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칠 번과 함께 실시간 소통방이라고 남겨주시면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요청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실시간 소통방 있어요. 가지고 계신 종목 소통하면서 매매하는 실시간 타점 공유 제가 다 드릴 거고요. 차근히 보유 종목들 정리하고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립니다. 그래서 여태껏 투자가 힘드셨다 하면 이제 웃으면서 재미나게 수익 보면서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부지런해야 돈을 버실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게요. 모두 소통방에서 뵙겠습니다.